뇌 속에는 약 1,000억 개에 달하는 신경세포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들 신경세포의 연결을 통해 뇌는 신체적 기능을 조절하고 인지 및 정서활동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신경계의 최고의 기관인 뇌는 통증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통각신경이 척수를 지나 그리고 시상을 거쳐 대뇌피질에 도착을 하고, 이건 정확하게 얘기하면 감각 대뇌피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전대상피질이라는 부분이 있고 대뇌 섬피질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두 부분은 우리의 불쾌감을 관장하는 곳이에요. 아파, 불쾌라는 건 그 두 부분에서 완벽하게 접수하는 셈이죠. 또 하나는 편도라고 그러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은 공포와 아니면 불안, 이게 통각을 느끼면, 통증을 느끼면 당연히 그런 감도 느껴지겠죠. 강하면 강할수록 이 공포는 더 커질 겁니다. 또 이것을 다시는 이 자극에 노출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기억해두는 해마 부분까지 다 정보를 고루고루 전달하게 됩니다.
된다. 그러면
온라인 강의로 진행되는 공인중개사 수업에 빠져있는 김경태 씨.
그리고 my primary에 2라고 적혀 있으면 이 column.
늦은 밤까지 공부에 열심인데요. 그런데 갑자기 몸을 가눌 수 없어 바닥에 쓰러지고 맙니다.
이게 방법 없어요. 이게 통증, 돌발통은 방법이 없더라고요. 네.
8년 전 처음 왼손을 다친 이후 예고 없이 찾아오는 통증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이 되었습니다.
손을 움직인 자체가 아니고 너무 이게 뜨거우니까 방법이 없어요.
뜨거웠다.
설명을 못 하겠어요. 그냥 힘이 안 들어간다, 힘이 들어간다 이 개념이 아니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맨날 이런 거 물거나.
극심한 통증을 잊기 위해 발톱을 도려낼 정도로 뜯어댔지만 통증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또 좀.
최근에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 좀 어때요, 통증이요?
진통제를 처방받기 위해 경태 씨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기온차가 심하고 비도 좀 오고 이러니까.
좀 피부색은 좀 어때요?
네.
장갑 이렇게 좀.
장갑 벗어볼게요.
네. 한번 해봅시다. 예.
날씨나 시간의 변화에 민감한 통증 때문에 늘 장갑을 끼고 있는 경태 씨가 망설임 끝에 손을 보여줍니다.
좀 손등하고. 통증이 있긴 한데 피부색이 많이 변하시고 이런 건 없네요, 그죠?
네.
예. 장갑 다시 좀 끼시고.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는 손 때문에 속이 상할 때도 많다고 합니다.
천천히 하세요. 예, 통증이 좀 있어서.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밤에 이렇게 생겨서 제가 조금 괴로운 부분인데, 네, 이렇게 사진을 한번 찍어 봤었어요. 통증이 이게 굉장히 심할 때만 이게 나타나더라고요. 병원에 왔을 때는 증상이 없다가 통증이 심할 때만 나타나니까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프레가발린이라는 이제 신경통증이 많이 쓰는 약을 그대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불쑥불쑥 찾아오는 극심한 통증은 그가 가진 질환의 특징입니다.
네, 통증이 있다고 해서 약을 좀 더 계속 올리게 되면 CRPS라는 이제 약자로 쓰는 그런 질환인데요. 환자 본인이 겪었던 최고의 통증을 10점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통증이 없는 건 0점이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거의 한 8, 9점 이상이지 않을까.
경태 씨는 마약성 진통제를 비롯해 신경안정제, 근이완제 등 하루 16개 이상의 약을 먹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지속되는 통증은 작은 사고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자전거 핸들바가 부러지는 걸로 넘어졌는데 그때 당시에도 조금 이상했어요. 어깨를 부딪혔는데 일반 타박상이랑 근육통 느낌이 안 났어요. 왜 뜨겁지? 왜 바늘로 쑤시는 것 같지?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신경세포의 축삭돌기로 이루어진 신경섬유 중에는 통각 신호를 전달하는 두 가지 종류의 신경섬유가 있습니다. A 델타와 C 섬유입니다. 마리집이 있는 굵은 A 델타 섬유는 통증 신호를 빠르게 전달하는 반면 가는 C 섬유는 상대적으로 느리게 전달합니다. 통증의 성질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A 델타 섬유로 전달되는 통증은 칼로 베이는 듯 날카롭고 강한 통증이지만 C 섬유로 전달되는 통증은 느리지만 오랫동안 지속되는 통증입니다. 신경세포가 손상되면 통각 신호가 뇌로 전달되고 그로 인해 통증이 생겨납니다. 그런데 신경세포가 손상에서 회복돼도 통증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뇌 속의 통증 스위치가 켜진 상태로 남아있게 되고 이 상태가 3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 통증이 됩니다.
통증이 남겨져 정말 만성 통증으로 변하고 그 다음서부터는 말초에 관련된 과에 가서 치료할 수 없게 돼요. 왜냐하면 지금의 변화는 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외상에서 회복된 후에도 영구적인 통증 신호가 켜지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통증이라는 자극이 지속적으로 가게 되면은 신경세포라든지 신경의 전달 과정에 있어서 변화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구조적인 변화, 기능적인 변화가 오기 때문에 쉽게 치료가 되질 않죠. 그래서 통증을 빨리 진단하고 치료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성 통증으로 변하기 전 통증을 초기부터 제대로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